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전도서 5장 2절 말씀.
하나님은 높으신 분입니다. 욥기 22장 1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별의 높음이 얼마나 높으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별의 높이도 측량하기 어려운데 별을 만드신 하나님은 얼마나 높으신 분이신가 생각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높은 분이시면서 하나님은 광대하신 분이십니다. 시편 145편 3절에 보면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라는 말씀이 나오고, 욥기 11장 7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오묘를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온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어찌하겠으며 음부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도량은 땅보다 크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광대하신 분이십니다. 오묘하신 분이십니다. 그의 깊으심을 인간의 머리로는 가히 측량할 수 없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이사야 40장 15절에는 보라, 그에게는 열방은 통에 한 방울 물 같고 저울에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의 보시기에 열방은 통에 한 방울 물 같고 또 티끌 같으며 열방이 티끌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에 불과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열방이 티끌 같고 섬들이 떠오르는 먼지에 불과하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가 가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크신 하나님 앞에서 입을 열기보다 듣기에 주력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생각하고 앞서 판단하는 것을 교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자신을 모르는 데서 교만이 싹틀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성급하게 말을 하고 성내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를 드러내기보다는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려 잠잠히 듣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전도서 5장 2절 말씀.